안녕하세요, sthermom입니다. 귀엽고 예쁜 단이 스탬프를 소개합니다. 간단하게 단이를 찍어서 배경지 위에 올려놓아도 이쁘고요. 풀, 토끼 또는 거북이 스탬프들을 이용해서 카드를 만들어도 이쁘답니다. 이런 이쁜 카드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재료는 단이 스탬프와 토끼, 그리고 이곳에서 나오는 풀 몇 가지를 사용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린 다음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메모지 스티커 같은 걸로 여기 종이에 손상을 입히지 않는 스티커를 붙여서 고정을 시켜주세요. 일단 종이는 물을 이용해서 채색하기 때문에 적어도 230g 이상의 종이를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구상은 미리 해두지만 막상 찍을 때 이렇게 아니면 저렇게 갈등을 하곤 하죠. 그 찍은 결과물은 생각했던 것보다 새로운 감각이거나 또는 새로운 구도를 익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찍어보고 해본 사람이 안 해본 사람보다는 잘하는 분이 더 많은 거겠죠. 너무 독보적인 스탬프를 함께 사용해야 할 때는요, 주변을 먼저 흐릿하게 찍어주고 그 위에 진하게 찍어준다면 입체감도 살고 좀 더 부드럽게 융화가 됩니다. 흐리게 색칠을 시작하면 틀려도 나중에 고쳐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에 강한 색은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너무 진하게 칠해졌다고 느껴지는 부분은 물펜을 이용해서 다시 흐리게 해줄 수 있습니다. 물펜에 묻은 색을 화장지나 걸레로 옮겨 닦아주면 색이 흐려져요.
연한 색을 칠할 때는 붓을 좀 더 깨끗하게 관리해줘야 해요. 색의 경계선을 먼저 칠해주면 농도 파악이 쉬워요. 새해 카드나 추가 카드, 문안 카드 등 여러 방면으로 폭넓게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종이를 덧붙이고 스탬핑을 추가하면서 채색을 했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했다면 오늘도 응원의 추천 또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행복하세요.